안녕하세요, 검은거인입니다. 다음 리그의 변성gem에 대한 정보가 하루가 지날수록 점점 풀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연쇄번개에는 두 개의 변성gem이 새로 등장했는데 해당 gem의 상세 스펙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내용으로 미루어 보아 이후에 빌드업에 큰 영향은 미치지 않을 것으로 판단했고, 따라서 이번 영상은 스타터에서의 빌드업 과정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빌드업에 들어가기 이전 몇 가지 변경 사항에 대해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첫 번째로 이제 더 이상 소환수, 토템, 덫, 지뢰에서 영감 충전을 얻을 수 없게 변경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전 공략의 영감 보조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선 신비학자 낙인에서 번개 골렘 대신 영감 보조를 사용하는 것으로 영감 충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비리디의 장막이 비싸서 저주를 해결하지 못할 경우 굳이 저주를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일단 6링크 레어 갑옷을 사용해주세요. 대신 주문 토템 보조를 반드시 연결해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연쇄 번개 토템 빌드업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빌드업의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겠죠. 우리가 원하는 빌드업은 세팅을 다 바꿔가면서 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스타터로 시작했던 장비 대부분을 들고 빌드업을 해야 그 의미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빌드업된 세팅은 여전히 비치명타 기반의 원소 과부하를 사용하는 빌드일 것입니다. 빌드의 메커니즘이 이전과 동일하며 아이템을 서서히 맞춰나갈 수 있어 점진적인 빌드업이 가능할 것이기에 빌드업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하게도 연쇄 번개gem을 21레벨 20 퀄리티로 만드는 것입니다. 주문 스킬은 그 gem 레벨에 따라 피해량이 결정되기 때문에 더 높은 레벨로 올리는 것으로 더 강력한 딜을 넣을 수 있죠. 또한 이번 시즌 변경점인 20 퀄리티에서 연쇄 추가 플러스 1은 약 6%의 딜 상승이 있으니 꼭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세 개의 보조gem을 각성한 보조gem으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저번 리그 기준 5레벨 20 퀄리티 타락gem일 때 각 1 divine에 못 미치는 비주류 보조gem입니다. 교체하는 이유 중 가장 큰 것은 제어된 파괴 보조와 번개 관통 보조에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각각 4레벨 이상일 경우 낙담과 번개 노출이 가능하며 이 보조gem으로 인해 장갑을 성능 좋은 유니크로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장갑을 레어 장갑에서 사후 냉각으로 교체할 것입니다. 아시겠지만 사후 냉각은 그 옵션이 냉각 지역만 선행된다면 번개 기반 빌드에게 많은 이점을 주는 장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냉각 지역을 생성하는 기재를 챙기는 것이 필수로 선행되어야만 하죠. 따라서 우리는 장갑의 지뢰 gem 세팅에서 엄습하는 서리와 고충격 지뢰 보조를 사용하는 것으로 냉각 지역을 만들 것입니다. 네 번째는 쉐이퍼 반지를 빼고 레어 반지를 착용하는 것입니다. 장갑에서 챙겼던 힘과 저항은 사후 냉각으로 교체된 만큼 부족할 것이고 사용 중인 장비에서 가장 영향력이 적은 쉐이퍼의 반지를 레어 반지로 교체한다면 부족한 부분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아이템의 자세한 세팅은 이후에 따로 설명하는 시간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로 호전적인 신념 무궁한 주얼 도미누스를 구매해 장착합니다. 해당 jewel은 아시겠지만 군단 컨텐츠에서 드랍되며 주 공급원은 군단 버스기사들입니다.
이 말은 즉 군단 버스가 제대로 운행되기 전까진 높은 가격대로 초반에 원활하게 구하기 어렵다는 것이고, 위에 빌드업이 진행됨에 따라 서서히 물량이 풀리는 시기쯤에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로 방패의 업그레이드입니다. 아시겠지만 쉐이퍼 베이스 방패의 접미어에는 장착된 gem의 점유 효율 20에서 30% 증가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활용한다면 더 효율적인 오라를 사용할 수 있어 빌드가 한층 강해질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오라의 변경입니다. 방패에서 점유 효율 증가를 챙겨 우리는 마나의 여유가 있으니 저항의 깃발을 열광으로 교체해도 충분히 토템을 사용할 마나가 남을 것입니다. 열광의 치명타 확률 증가로 인해 원소 과부하가 더 원활하게 유지될 것이며 주문 피해 증폭은 높은 DPS 증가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감시자의 눈 분광 jewel입니다. 우리는 방패의 변경으로 결의, 진노, 열광의 3개의 오라를 사용하게 됩니다. 아시겠지만 감시자의 눈은 오라의 추가적인 효과를 제공하는 jewel로 진노와 열광의 추가 효과를 가져온다면 더욱 강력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기를 레어 제작 무기로 변경합니다. 무기의 제작 난이도와 매물 등을 고려했을 때 어느정도 currency가 모이지 않으면 바꾸더라도 큰 체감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중력 붕괴와 비교해 눈에 띄는 딜 상승이 있지 않은 이상 무기의 교체는 낭비라고 할 수 있겠죠. 중력 붕괴는 그 값어치에 비해 높은 딜 포텐을 가지고 있지만 이동 방해가 선행되어야 하며 무기가 가진 옵션은 주변에만 작용하기 때문에 멀리서 토템을 설치해 딜을 할 경우 그 효과를 제대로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필수로 무기의 교체는 필요하나 다른 저렴한 빌드업에 비해 가성비가 좋지 않기 때문에 가장 나중 순위로 선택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빌드업을 통해 우리는 가디언 보스 기준 약 2천만 이상의 DPS가 나오며 오버보스 이전까지는 충분히 높은 성능을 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변경된 아이템과 gem 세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기는 마법봉 또는 세터를 사용하며 옵션은 이와 같은 것들이 필수로 들어가야 중력 붕괴보다 더 쓸만해질 것입니다. 번개 주문 gem 스킬이 분열된 베이스는 다른 스킬에 비해 가격대가 그나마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베이스를 구매하신 다음 비애의 에센스로 주문 피해를 고정으로 붙이면서 추가로 높은 tier의 주문 시전 시 번개 피해 또는 모든 스킬 gem 레벨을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gem 레벨 옵션은 등장 확률이 매우 낮기에 주문 시전 시 번개 피해 위주로 뽑아주세요. 만족스러운 옵션을 뽑으셨다면 이제 접두 고정 후 정제 오브로 접미어를 싹 비우고 다중 제작 후에 시전 속도 2배 피해를 크래프팅하여 사용하시거나 접두 고정 후 장막의 카오스 오브로 장막 한 줄을 뽑은 뒤 나머지를 크래프팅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방패입니다. 방패의 최종 옵션은 다음과 같으나 이와 같은 방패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최소 30 divine 정도의 currency가 필요합니다. 다중 제작, 접두 고정, 접미 고정, 시전 부여 불가와 같은 메타 속성 제작을 수시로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빌드에 그 정도를 투자할 만큼 고점이 높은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경매장에서 점유 효율 30%와 토템 최대치가 같이 붙은 매물을 구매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비리드의 장막은 gem 레벨 플러스 2를 고정하고 최대한 높은 저항의 매물을 구매해 사용합니다. 투구 인챈트가 사라진 만큼 부담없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영혼 외투는 변동 옵션으로 얻는 이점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타락 매물이 풀리기 시작하면 옵션에 상관없이 장착된 gem 레벨 플러스 1이 가장 딜 상승이 높습니다. 사후 냉각에서는 번개 피해가 높은 것으로 구매하되 저항도 어느정도 높아야 후에 저항을 맞추기 쉽습니다. 가격대에 큰 차이가 없다면 번개 피해와 저항이 높은 것으로 구매해주세요. 태풍의 목소리는 그대로 사용하며 성유는 파수, 기폭제는 격동의 기폭제를 이용해 원소 피해를 올려줍니다. 다음으로 반지입니다. 오른쪽 반지는 힘이 높게 분열된 자수정 반지를 구매하여 제작합니다. 우선 정제 여부를 발라 마법 반지 상태에서 부여의 기폭제 10개로 20 퀄리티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제왕의 오브로 레어로 만든 뒤 열의의 에센스로 시전 속도를 고정으로 붙이면서 적당한 단일 저항과 높은 생명력이 나오면 끝입니다. 저항은 수확 저항 변경으로 화염 저항으로 만들어주시면 되며 접두어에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를 크래프팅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반지는 여전히 마법 반지를 착용해야 하지만 쉐이퍼의 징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영향력 없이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시전 속도가 분열된 쌍보석 반지 또는 단일 저항 반지를 구매하여 정제 오브를 바르고 마찬가지로 부여의 기폭제 10개로 20 퀄리티를 만든 뒤 생명력 최대치를 크래프팅하여 사용합니다. 저항이 충분하다면 어떠한 반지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jewel입니다. 대형 jewel은 과충격, 분광심장, 광범위 파괴의 8구를 사용하며 광범위 파괴는 찍지 않습니다. 해당 jewel의 가격이 비쌀 경우 분광심장 대신 부식성 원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번개 노출을 걸 확률을 증가시켜 좀 더 확실히 노출을 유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경우 광범위 파괴, 도리아니의 교훈, 혼란스러운 과시 3개 중 아무거나 들어가도 가까운 쪽이 과충격과 부식성 원소이므로 선택의 폭이 좀 더 넓어지게 됩니다. 중형 jewel은 이전 영상과 동일하나 추가로 중력 붕괴를 사용할 때 선대의 메아리 대신 꿰어내는 혼을 사용하신다면 원거리에서도 이동 방해에 대한 이점을 모두 챙기실 수 있습니다. 감시자의 눈에서는 진노의 번개 관통, 열광의 시전 속도를 사용합니다. 둘 다 붙은 매물이 높은 가격일 경우 진노를 우선적으로 구매해 사용하다가 열광을 나중에 추가로 구매하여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전적인 신념은 꼭 도미누스로 구매해 사용해야 합니다. 아시겠지만 도미누스가 부여하는 내면의 신념은 권능 충전 하나당 주문 피해 증폭으로 주문 빌드에서 많이 사용하는 jewel입니다. 처음은 헌신당 원소 저항이 있는 것 중 범위 내에 주요 노드가 변하지 않는 것을 찾아 구매해 사용하시다가 currency에 여유가 생기면 헌신당 원소 피해도 넣어서 사용합니다. 아시겠지만 내면의 신념은 디버프로 격분을 획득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충전된 지뢰를 활용할 수 없지만 엄습하는 서리의 사용 이유인 냉각지대를 더 원활하게 설치하기 위해 다중 투사체 보조를 사용하는 것으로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외에 설명이 누락된 아이템은 변경점이 없는 아이템이니 자세한 내용은 POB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gem 세팅은 변경점만 빠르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연쇄 번개의 보조gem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감 보조가 빠지고 강화 보조가 들어가면서 마나 소모량이 늘어났지만 점유 효율의 증가로 충분한 마나를 보유하고 있어 토템의 사용에 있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시겠지만 각성 보조gem의 추가 효과는 4레벨 이상부터 사용이 가능하니 꼭 4레벨 이상으로 사용하는 점 숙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장갑의 지뢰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대로 냉각 지대를 설치하기 위한 엄습하는 서리와 고충격 지뢰 보조, 그리고 좀 더 넓은 지역을 위한 다중 투사체 보조를 사용합니다. 장화의 저주 세팅은 영감 보조를 번개 골렘으로 변경했습니다. 토템에서 영감 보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낙인에서 영감 충전을 얻을 이유가 사라졌기 때문이죠. 방패의 오라 세팅은 저항의 깃발을 빼고 열광을 사용합니다. 좀 더 높은 고점 세팅을 위한 변경이며 감시자의 눈까지 활용한다면 충분한 DPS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 외에 다른 gem 세팅은 동일합니다. 그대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패시브 트리는 이전 스타터 기준 80레벨 트리였지만 해당 빌드로 업그레이드할 경우 currency를 모으는 동안 레벨업이 된 걸 감안하여 95레벨 트리로 작성하였습니다. 새로 추가된 노드와 변경된 노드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호전적인 신념을 구매한 뒤에 해당 위치에서 사용할 경우 오른쪽의 keystone 노드에서 내면의 신념을 챙겨야 합니다. 추가로 해당 마나 노드의 숙련으로 점유 효율 12% 증가를 챙긴 뒤 방패를 교체하면 3개의 오라를 문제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이쪽에 4포인트를 뺀 뒤에 12시 번개의 숨결에 할당해주세요. 비치명타 빌드이기 때문에 감전 확률을 추가로 챙겨야 원활한 감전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길목의 3포인트로 총 30%의 감전 확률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을 찍으셨다면 원소 숙련 쪽에 길목 노드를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세요. 충분한 딜이 나올 경우 50%가 넘는 감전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번개 숙련에서 감전 최대 효과를 찍는다면 최대 65%의 감전이 적용 가능합니다. 호전적인 신념으로 인해 늘어난 저항만큼 해당 위치에 3포인트를 빼도 충분히 75% 이상의 저항을 맞추실 수 있습니다. 이 포인트를 해당 위치의 비전 축전기와 숙련으로 마나 소모 10% 감소를 찍어주세요. 영감 보조가 없는 만큼 늘어난 마나 소모량을 어느 정도 감소시킬 수 있으며 마나를 많이 소비하기에 비전 축전기의 비전 쇄도 효과 증가와 상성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위치에 금단 신봉자까지 찍은 뒤에 바로 아래 권능 충전 최대치까지 찍어야 5개의 권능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투구의 타락 옵션으로 권능 충전 최대치를 얻으셨다면 해당 2포인트는 할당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 세 곳의 jewel칸은 가장 마지막에 사용합니다. rare jewel의 옵션은 주로 치명타와 관련된 옵션이 많아 해당 빌드에서 유용하게 사용하기 힘들 뿐더러 효과 범위도 아니고 투사체도 아니라 활용할 수 있는 옵션이 제한적입니다. 3개의 jewel칸을 활성화하고 장대한 파장으로 격분과 생명력, 원소 피해 등을 챙길 수 있으나 고난리그의 패치 사항으로 미루어 볼 때 이전보다 더 비싸게 거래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에 해당 빌드업에서는 활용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연쇄번개 토템의 추가 빌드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비치명타 빌드에서의 빌드업은 이 정도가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인게임에서 테스트를 통해 맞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리그 시작 후에는 어느 정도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빠르게 진행하여 수정사항이 발견되면 추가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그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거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